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세상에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레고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이 꾹TV도 어마어마한 레고들을 여지껏 더 열심히 열심히 리뷰를 해왔었는데, 기억을 떠올려보자면 밀레니엄 팔콘이라든지 램보르기니 시안이라든지 이 녀석들처럼 어마어마하게 디테일하게 조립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부품수를 자랑하는 녀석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추억을 떠올려보자면 롤러코스터라든지 아니면 레고 부스트, 이 녀석들처럼 실제로 구동이 가능한 어마어마한 녀석들이 있었습니다. 이 녀석들을 조립할 때면 어마어마한 부품수 때문에 이 고사리 같은 손이 굉장히 아파. 오늘도 엄청난 신제품 레고를 하나를 들고 왔는데, 이 녀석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디테일 그리고 구동이 가능하다, 이 두 개를 합쳐놓은 거의 괴물 같은 녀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자잔! 레고 아이디어즈 그랜드 피아노입니다. 이 친구 간단하게 소개드리자면 아이디어 시리즈고요. 그 다음에 이름은 그랜드 피아노입니다. 그리고 이거 연령대 보세요. 연령대 18세 이상입니다. 제품 넘버는 21323, 그리고 피스 수는 무려 3662 피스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Electronic Motors, 이 친구는 실제로 구동까지 가능한 그런 아주 괴물 같은 녀석입니다. 아무튼 이 괴물 같은 녀석, 이 빌런 같은 녀석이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는지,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 여러분들께 아주 낱낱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레고 아이디어스 그랜드 피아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 꼬고리. 이 꾹TV도 옛날에 피아노 학원, 보미 피아노 학원 학생이었거든요. 그 피아노 학원 다녔을 때도 그냥 피아노가 있고 고급진 피아노를 이제 그랜드 피아노라고, 맞아요? 이야, 박스 아트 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구매 욕구를 막 끌어올립니다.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출시 전부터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던 녀석이고, 이 친구가 8월 1일 날에 국내에서 정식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구하기 위해서 레고스토어에 오픈 전부터 갔었는데 줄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래서 겨우겨우 이 친구를 이제 손에 넣게 됐는데, 이렇게 고생하는 꾹TV를 위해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힘이 불끈불끈 납니다!
구독, 좋아요, 찡긋.
아무튼 이 친구 한번 또 조립을 해봐야 되는데, 맨날 조립할 때 조립하고 나서 이제 영감님 되고 갑자기 늙고 맨날 그래서잖아요. 오늘은 그런 거 없습니다. 어렵게 구한 만큼 그러지 않고 뭐 3662 피스? 이미 밀레니엄 팔콘과 그 다음에 램보르기니 시안 때 이제 경험을 다 했기 때문에 뭐 그거야 뭐 쉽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빨리 조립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완성! 저로 말할 것 같으면 꾹티비가 허리가 아프다 그래서 대신 나온 모짜렐라예요. 저는 꾹티비가 아닙니다. 꾹티비가 아프다 그래서 오스트리아에서 저를 캐스팅해가지고 출연료를 받고 여기로 온 모짜렐라입니다. 제가 대신 이 피아노, 이 그랜드 피아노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크기가 어마어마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란 부분입니다.
이 지휘봉으로 한번 재보면 지금 이게 30cm 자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와, 35cm가 넘어갑니다.
아, 이거 그만해야 되겠다. 목 너무 아프네. <laughs> 그리고 가로 길이도 30cm가 넘어가는 것 같고요. 높이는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다리가 여기 밑에 보시면은 지금 3개가 달려있죠. 이 다리가 굉장히 약해요. 이게 잘못 옮기다가는 방금 보셨다시피 그냥 와르르르르 무너져서 바로 그냥 눈에서 눈물이 와르르르르르. 와, 높이도 사정없이 큽니다. 이 피아노 뚜껑을 열면은 거의 한 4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피아노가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피아노 외관부터 보시죠. 크기가 어마어마해서 그런지 와, 진짜 디테일의 끝판왕입니다. 이게 피아노란 게 굉장히 고급스러움은 약간 곡선을 많이 쓴다는 뜻이거든요. 이 피아노의 곡선들을 엄청나게 잘 표현해놨어요. 그 네모난 블록으로 어떻게 이렇게까지 표현할 수가 있을까 생각 들 정도로 어마어마한 곡선들을 정확하게 표현을 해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 아시죠? 레고 블록에 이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디그다들. 이 안쪽 빼고는 이제 겉에 보세요. 볼록 튀어나온 거 어딨어? 난 못 보겠는데? 난 못 찾겠어. 그냥 다 맨들맨들하게 딱 만들어줬어. 이거 진짜 대단한 겁니다. 박수 3번. 피아노 내부 보세요. 저는 피알못이기 때문에 피아노 안에가 이렇게 생겼다는 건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피아노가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굉장히 디테일한 모습들이 이런 식으로 펼쳐져 있고요. 금색 막대기들이 이게 현이래요. 현. 이게 현이고 요 안쪽에 보시면 이 현을 두드러 치는 해머가 있어요. 이 해머도 이런 식으로 흰색으로다가 디테일하게 다 표현이 되어 있고, 이거는 실제로 작동이 된다고 합니다. 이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은 요거 보세요. 와, 악보 놓는 여기 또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이거는 이제 실제로 작동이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쭉 실제로 이런 식으로 딱 고정을 시켜주고, 여기다가 제 친구가 쓴 거예요. 이게 도니 찬이라고 옛날에 또 광주에서 같이 살던 친구인데 찬도니가. 자, 그리고 이제 피아노에서 빠질 수 없는 건반이 이런 식으로 오스트리아에 있는 보미 피아노 학원 다닐 때 제가 봤던 건반 그대로 표현해놨습니다. 이게 건반이라고 하나요? 건반하고 흰반, 천진반. <laughs> 건반들이 기가 막히게 똑같이 표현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소름 돋는 거 보여드릴게요. 피아노가 쳐져요, 건반이. 이 건반도 이런 식으로 쳐집니다. 따로따로 쳐져요. 오, 깨알 레고 로고. 여기에도 이렇게 금색 포인트 기가 막힙니다. 요런 블럭. 자, 그리고 요 밑에 제가 피아노 배울 때 이거는 배우지는 못했었어요. 이게 페달이잖아요. 페달. 페달 달려있는데 이게 지금 실제로 작동을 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걸 누르면은 위에가 이렇게 들썩들썩 거려요. 와, 자, 그리고 요 친구는 이제 여기 다리가 이렇게 세 개 달렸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리가 굉장히 약합니다. 이거 완전 무말랭이에요, 다리가. 바퀴도 달려있어요. 바퀴도 달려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좀 자유롭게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는데 전혀 자유롭지가 못해요. 앞뒤로는 그나마 좀 잘 움직이는 것 같은데 옆으로 움직였다가 바로 무너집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의 이제 움직이는 부분들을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피아노 뚜껑이 이런 식으로 실제 피아노처럼 보여졌다가 숨겨졌다가 이렇게 뚜껑이 달려있고요. 위에 악보 놓는 부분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 뚜껑도 이런 식으로 닫을 수가 있어요. 톡! 딱 뚜껑까지. 와! 자, 그리고 이 건반을 치게 되면은 요 안에 있는 해머가 이제 현을 진짜 때리는 것까지 구현이 되어 있어요. 요거 보세요. 요 건반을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은 요 안쪽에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실제로 이런 식으로 건반을 누르게 되면 해머가 현을 치는 모습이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구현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의자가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이제 피아노 의자. 요 위에 보시면은 엠보싱이 이런 식으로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천연 가죽으로다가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이 의자도 또 기능이 있습니다. 레고는 정말 놀랍습니다. 옆에 돌려주시게 되면 이거 보세요. 높낮이가 조절이 됩니다. 와, 이거 안에 보이세요, 여러분들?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이거는 작품이야, 작품. 여러분들 이 정도 퀄리티면 여러분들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지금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꾹티비한테 얘기로 듣기로는 이 친구가 실제로 구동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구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 텐데, 부스트 편에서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모터가 나와요. 그 모터가 여기 안쪽에 지금 내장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지금 모터 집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열어주시게 되면 요 안쪽에 여기 모터가 이런 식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 전선도 뒤에 지금 차분히 그냥 꽂혀져 있는데, 이 친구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핸드폰 앱을 통해서 이 친구를 구동할 수가 있는데, 앱을 일단 깔아가지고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앱을 다운받아 주시고 요 안쪽에 보시면 요 초록색 버튼 보이시죠? 이 초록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 너네 이거 안 고치래! 자, 오케이, 켰어. 킨 다음에 이제 연결을 해줍니다. 오케이, 연결했어. 지금 실행이랑 듣기가 있는데 실행을 한번 눌러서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요거 한번 틀어볼게요. 플레이 버튼, Let's go. <laughs> 오!
Happy birthday.
이야, 기가 막힙니다. 이게 실제로 Happy Birthday to You를 치는 건 아니네요. 치는 건 아니지만 이 건반들이 실제로 작동을 하면서 연주가 되는 것처럼 보이네요, 여러분들. 와, 실제로 구동이 되는구나. 아, 그리고 요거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날다 압류처럼 아주 그냥 들쑥날쑥한데 이거를 이제 정리해주는 버튼. 깔끔. 이야, 레고 정말 칭찬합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진짜 작품입니다. 작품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은 이거는 확실히 만족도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너무 디테일하고 진짜 피아노랑 똑같이 만들어놨습니다. 소장 가치가 어마어마하네요. 여러분들도 지금 갖고 싶은 사람 정말 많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대박입니다. 이거 다리 고쳐요. 근데 다리 고치세요. 다리 수정하세요. 아무튼 따봉!
이게 무슨 소리야? 소름 끼쳐. 뭐야, 어디서 나는 거야? 누구 있어요? 누구야? 뭐야? 아!